지금 리플이 ETF 출시가 얼마 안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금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최근에 반등을 해주는 듯 했으나 이렇게 또다시 하락을 하고 있죠. 진짜 이번 주에 2차 폭락이 오는 건 아닌가 하면서 좀 굉장히 고민 되실 겁니다. 왜 이렇게 리플이 저조한지 의문이실 거예요. 최근에 폭락이 오기 전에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최고점을 갱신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별로 그렇다 할 상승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이 예, 그래서 리플도 이제 끝난 거 아닌가 하면서 고민되실 건데 제가 리플 XRP 이 새벽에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홀더 분들이시라면 이 영상만큼은 필히 시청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리플 XRP의 비밀을 한 가지 알아냈습니다. 리플은요 그냥 제가 시원하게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현재 구간에서 이거 하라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요 리플은 특정 기간에 도달하게 됐을 때 바로 이렇게 급등할수 있어요 피날레 상승이 남았다 라는 거죠 그 이유가 너무 명확하게 있습니다 제가 괜히 뭐 기분 좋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시장 분위기가 별로 좋지만은 않지만 한 번은 결국 남았다 라는 거죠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요 리플은 현재 되게 중요한 락업 페지 일정이란 게 있습니다. 락업해제는 뭔지 아실 거예요. 초기투자자, 기간투자자들에게 매도를 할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어, 그러면 그냥 더 하락한 악재잖아요. 라고 생각이 드실텐데, 아니에요. 이게 오히려 급등하는... 후재로 작용 될겁니다. 왜냐? 세력재단들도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고요. 얘를 어찌됐 거? 한 번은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매달 있는 락업회제가 아닙니다. 세력재단들 물량들이 풀리는 락업회제예요 일전에도 논란이 됐어요. CEO 브레드 칼링하우스가 락업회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협약투자사에게 높은 가격의 매도를 하게끔 해준거죠. 그래야 더 투자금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즉 현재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리는거예요 리플은요, 한번, 락업페제 일정에 맞춰서 피날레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정확히 이때도 2월달에 최고점을 갱신을 해줬어요. 하지만요, 중요한 포인트가 락업페제가 풀리게 됐을 때는 바로 또 이렇게, 하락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원래 코인이 진짜 한우에 겨, 가득 차면서 경주만 타듯이 매수할 때 그때 크게 조정을 주잖아요. 리플이 뭐 장기적으로 어떻게 우상향 해줄지 몰라도 이 단기적인 움직임은 분명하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이번에 세력진환과 똑같이 하자는 거예요. 똑같이 락업 풀리기 전에 최 고점에서 매도를 하자는 거죠. 진짜 방심하고 넋놓고 있다가는 매도할 틈도 없이 바로 이렇게 하락해버리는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알고 계셔야 리플 XRP가 잘 상승을 해주더라도 중간에 이런 막 개미터기 무빙 나오면서 막 상승해 줄 텐데 이 일정을 알고 계셔야 이런 무빙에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어디서 추가 매집해야 될지도 포인트를 잡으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 그렇다면 도대체 리플 XRP가 언제 재차 급상승해주고 어디까지 오르며 락업 폐지가 언제 풀린지가 제일 궁금하신 포인트일 것 같아요. 맞아요. 재단이 그런 것까지 엘리이 공개를 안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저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 리플 XRP 초기 커뮤니티 뎁터 활동을 했고요, 전문 텔레그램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리플 락업 페지 일정이라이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지좀 알아냈어요. 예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 한해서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 버튼 지금 눌러주시고요. 이제 재단도 계획을 할거 아니에요. 락업 풀리기 전에 어디까지 상승시켜겠다라는 그 계획이 있습니다. 그 목표가 말씀드린 거고 제가 리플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지금 리플은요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우리가 일정 부분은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수량을 늘려 저점에서 매집을 해줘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이 수익률 차이가 5,60%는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저 믿지 못하실 수는 있겠지만 리플이 이제 굉장히 지금 어지러운 무빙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이번만큼은 손실이 아니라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실시간 대응하시라고 다 공개는 해드릴 거예요. 리플 XRP가 언제 재차 급상승해주고 어디까지 오르며 락업 회제가 언제 풀린지는 꼭 파악하고 계셔야죠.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타 유튜버가 이 정보에 남용하면서 위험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있는데, 얘 그런 건 절대 사기니까 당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저 코미디한테 리플 XRP, 락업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번호, 문자 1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시게끔 락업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를 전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손실 보지 않게끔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적 요구 그런 거 없고 자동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그냥 락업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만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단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만 명심해 주시면 될 거예요. 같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여서 선착순 100명까지만 좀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려요. 사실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해드리는게 뭔 이득이 있겠다고 하겠습니까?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줘야 제 유튜브가 성장할 수 있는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 거짓 선동이라면 전 여기까지 못오고 앞으로 얼마 있다 제 유튜브도 망하는게 현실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개해드리는거고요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해제 일정만큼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뭐 솔직하게 제 정보가 틀렸다 생각이 드시 뭐 받아보시고 그냥 무시해 주시면 돼요 근데 전 장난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 손실로 해가 되는 정보는 안 알려드려요 진짜 문자 전송 1분 걸립니다 그걸로 우리의 시드 수백 아니 수천이 왔다갔다 하는데 만약 좋은 결과를낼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무료인데 좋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어렵고 힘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해드리자면요 락업 패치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상승할 겁니다. 예 그리고 고점을 형성했을 때 풀리고 나서는 하락하는 거죠. 즉 현재로선 호재지만 나중가선 악재가 될수 있는 거죠. 진짜 제가 드린 정보로 꼭 대응하시길 바라는데요. 누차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만약 제 정보가 틀렸다 생각이 드시면 그냥 받아보시고 이 친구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문자 같은 경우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보내주셔도 괜찮으니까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하는데요. 우리 이 이번 만큼은 진짜 초집중을 해서 손실이 아니라 여러분들 꼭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사실 우리 알트코인들의 무빙들이 예전 같지만은 않아요. 이제 코인을 좀잘 선정을 해야 된다는 라 거죠. 비트코인은 계속 고점을 형성하고 있는데 모 오른 코인이 굉장히 수두룩합니다. 진짜 자칫 코인 하나 잘못 고르면 상승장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물리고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또 무엇보다 이미 이제 오른 코인들은 더 오르더라도 수익률이란 게 굉장히 적은 편이죠. 우리가 사실 좀 인지를 해야 되는 게 코인을 하는 이유가 이제 리스크를 어느 정도 감수를 하면서 큰 수익을 노리는 거잖아요. 안 그랬으면 우리 주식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저는 누구보다 알트 코인을 빨리 파악을 해서 급등 전에 매수하는 걸 즐겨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오랜 기간 알트 코인을 오래 못 들고 있어요. 바로 오르기 전에 매수를 하죠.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여기 이렇게 제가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짜 코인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있으며, 우리 같이 코인 공부하면서 돈 벌자라는 취지의 방입니다. 흔히 뭐 돈을 내야 되는 리딩방, 금전 요구, 그런방 절대 아니고요. 우리 코인 하는 사람들 그냥 으쌰으쌰 하자는 취지예요. 코인이 사실 주식과 다르게 해외 자료가 굉장히 대부분이잖아요. 이거를 혼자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의 영역입니다. 최근에 저희 같은 경우는 원래 커넥트가 이렇게 폭락을 하기 전에 고점에서 예, 잘 매도를 했죠. 이게 가능했던 게 해외 전문가 여러 명이서 서로 공유를 하고 이때는 매도하자라고 머리를 맞대고 정보 파악을 했습니다. 진짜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잘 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해서 엄청난 수익을 받죠. 예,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 예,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소통방까지 원하신 분들은 여기 해당하는 번호로 이제 문자 소통방이라고도 추가적으로 남겨주세요. 제가 누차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금전적적으로 예, 없습니다. 전 확신 드리지만, 제 유튜브 커뮤니티가 좀더 커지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예, 문자, 소통방이라고도 남겨주시면 초대까지, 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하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